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서현도입니다. 이번에 같이 볼 종목은 OCI라는 종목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네이버에 허브경제TV 검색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카카오톡 아이디 HRB2019 친구 추가하시고 OCI나 다른 종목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다 하는 것도 편하게 이쪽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톡 친구 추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면은 여기에 그림으로 저희가 자세하게 올려놨습니다. 그러면은 OCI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플러스 5.05%입니다. 당연히 수치만 보면은 굉장히 좋을 수 있죠. 하지만 웃지 못할 상승입니다. 웃지 못할 상승. 굉장히 좀 씁쓸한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주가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11만원을 회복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OCI 주주분들은 저랑 아마 비슷한 마음이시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오늘 오후장에 오전장부터 친환경 섹터가 대부분 다 강세이긴 했습니다. 오전에는 이제 풍력, CS윈드나 CS베어링이 먼저 좀 치고 올라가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태양광 쪽도 시가부터 강세가 좀 나왔었고, 그리고 그 강세 구간을 대부분 지켜주다가 오후에 이 한화솔루션의 실적 발표와 함께 이 태양광 종목들의 어마어마한 상승 시도가 나왔다. OCI만 보면은 와, 오늘 5% 올랐으니까 굉장히 좋을 수 있네 했습니다만, 제가 이 OCI 영상을 찍을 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굉장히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 듭니다만, 진짜 태양광이 좋다고 생각이 되면은 OCI가 아닌 기관이 매수를 계속적으로 해주고 있는 현대에너지솔루션이 대장이다. 그리고 OCI가 원래 2등 정도의 포지션에 있었지만 이제 최근에 악재가 좀 나오면서 꼴등주로 밀렸다고 이제 말씀드렸죠. 그리고 한화솔루션이 지금 2등으로 올라와 있다 했는데, 오늘 굉장히 좀 명확한 그 차별이죠. 현대에너지솔루션은 역시나 오늘도 14% 상승했고요. 한화솔루션이 오늘 주인공이나 마찬가지였죠. 20% 상승이 되면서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왜 또 이렇게 됐는지 결과는 사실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 OCI라는 종목은 기관 매수에 의해서 주가가 결정된다. 늘 말씀드리고, 제가 이 OCI라는 종목을 중간에 매매를 또 했었기 때문에 명확하게 또 기관 매수를 저는 보고 매수를 한 거였거든요. 중간에 들어와서 이 윗구간을 보고 나왔는데, 금투 매수했고, 보험, 투신, 연기금, 매도한 거 이게 딱 그냥 눈에 들어오죠. 이 친환경 섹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투신이랑 연기금입니다. 요 두 개. 그 다음에 보험 요 세 개. 아마 다른 종목들 보면은 티가 확 날 건데 사모펀드가 매수 9만 주 했습니다만 사실 뭐 금투랑 사모펀드 제일 이 친환경 섹터에서 영향가가 없다고 볼 수 있는 이 두 주체의 매수를 제외하면은 결국 뭐 이 세 가지 주체는 마이너스. 물론 5% 오른 거 당연히 좋죠. 그리고 심지어 오늘 양매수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외국인 매도가 나왔고 개인 매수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OCI가 상승의 힘을 받기에는 굉장히 좀 힘들었다. 이거 어제 나스닥이 굉장히 많이 올랐으니까 대부분 종목들이 떠서 시작했는데 시가 3%에서 오늘 종가 1%, 1.5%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뭐 5% 올랐다기보다 이 시가는 그냥 이미 미국 시장 뜨면서 반영이 된 거고 결국 시가 대비했을 때 1.4% 오르고 끝났다. 예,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현대엔솔, 한화솔루션, 현대엔솔부터 볼게요. 예, 시가가 2.09%, 종가가 14%, 12% 오른 거죠. 12%. 그 다음에 수급 보면은 네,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이 두 개만 봐도 거의 플러스 10만 주가 찍혀있지 않습니까? 투신이랑 연기금만 봐도 10만 주가 넘는 물량인데 뭐 보험이 매도했지만 만주, 사모펀드, 투신, 금투까지 다 매수 들어왔고 역시나 양매수입니다. 기관 매수가 이렇게 크진 않았습니다만 외국인 기관 양매수 들어왔고 개인 당연히 매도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전고점도 가뿐하게 넘어주는 그러한 돌파의 양매수 캔들이 나왔습니다. 한화솔루션 봐야겠죠. 연기금이 최근에 이 매수를 좀 해주나 싶고 자리를 다시 만들어서 <clears throat> 구간을 올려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때를 기점으로 OCI가 꼴찌로 밀려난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기관 매수가 어마어마하죠. 120만 주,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이 두 개만 봐도 40만 주에 사모펀드, 금투, 보험까지 풀매수가 거의 들어왔고요. 외국인 60만 주 거의 기관의 매수의 절반을 해줬기 때문에 오늘 힘이 강할 수밖에 없는 수급이었다. 그리고 어차피 한화솔루션도 오늘 시가가 떴습니다. 시가 3.5%, OCI랑 비슷하게 시작했죠. 근데 종가가 20.3%, 16%를 더 올렸다는 얘기예요. 예, 16%를. OCI 1.5%, 1.4% 올렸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것들을 보면은 다 어느 정도 제가 계속 힌트를 주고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 이 태양광 쪽에서 어떠한 강한 흐름을 기대한다고 하면은 대장주, 현대엔솔만 제가 영상을 시작할 때부터 이 얘기를 계속 드렸는데 현대엔솔 기관이 지금 계속 매수해주고 있는데 OCI는 기관이 팔고 있으니까 앞으로 주가에 대한 차이가 명확하게 좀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셔가지고 뭐 태양광이 진짜 좋게 생각된다고 하면은 OCI보다는 뭐 수익적인 측면에서 현대엔솔이 조금 더 빨리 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를 계속 드렸고, 그리고 OCI에서 계속적으로 기관 매도가 나오고, 뭐 물론 악재가 이게 뭐 악재 때문에 매도를 미리 했을 수도 있고 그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국 이 13만원부터 기관 매도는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었고, 현대엔솔은 기관 매도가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포커스 맞춰가지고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OCI 뭐 실적 발표하고 실적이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적 반영 안 해줬죠. 예, 근데 한화솔루션 뭐 물론 실적이 훨씬 더 좋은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실적 반영 바로 해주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들이 차이죠. 기관이 자기들이 컨트롤하고 있던 종목들, 예, 그런 그 종목들에서는 이 실적 이슈나 이런 게 딱 호재성으로 나오면은 어느 정도 반영을 바로 해주는데, 이 대부분의 실적이 좋음에도 주가가 안 오르는 종목들 보면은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의 매수가 최근에 막 뜨문뜨문 있거나 혹은 일정한 방향을 보여주지 않거나 뭐 매도했다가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매수했다가, 그러니까 자기 종목 그 포트폴리오에 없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는 겁니다. 대부분 실적 시즌에. 예. 그리고 뭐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실적 발표하고 이때가 뭐 당장 단기적으로 주가가 막 고점이 되고 이후에 뭐 매도가 나오고 이런 걸 떠나서 일단 어쨌거나 오늘은 태양광 쪽에 올려줬고, 대형주뿐만이 아니라 오늘은 중소형주, 테마주들까지 다 같이 올라갔거든요. 예. 뭐 신성 ENG나 뭐 S에너지, 그 다음에 뭐 대명에너지, SDN, 그 다음에 또 이제 LS 일렉트릭 같은 그런 기업들까지 전부 다 이 태양광 쪽에 수혜를 받아가지고 올라갔습니다만, OCI는 뭐 사실 1.4% 올랐고 이 밑에 있는 중소형주도 대부분 한 4%, 5%는 시가 대비해 오른 종목들이 꽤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답답하시겠죠? 이 태양광 종목도 다 날아가는데 OCI만 이러고 뜨뜻하니 엉덩이 붙이고 있었으니까 이게 뭐 굉장히 좀 미미한 수치죠. 예. 시가에서 그냥 올라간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렇다고 뭐 이게 조정을 밑에까지 줬다가 위로 올린 게 아니고 힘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이런 액션들이 나왔으니까, 예. 결국 늘 똑같은 이야기 드리지만 기관이 팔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런 거에 다 힌트가 있습니다. 예. 내가 어떤 업종의 태양광이 진짜 좋아 보여서 어떤 업종 중에 한 종목을 뭐 고른다고 하면은 그 안에도 우선순위가 명확하게 있고 어떤 종목이 1등이고 뭐 2등이고 3등이고, 그리고 올려줬던 주체가 당연히 이 주식을 매도한다는 거는 앞으로의 주가 영향에 그렇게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예. 생각보다 이 원리 자체는 단순합니다. 제가 결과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제 첫 번째 영상부터 보시면은 제가 이 현대엔솔, 한화솔루션, OCI 요 세 종목의 수급을 매일매일 비교하면서 지금은 어떤 종목들이 확실히 우위에 있다. 이 기관이 매도했기 때문에 OCI는 기관의 눈밖에 난 종목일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 꾸준하게 드렸습니다. 오늘 제 말에 어떤 좀 의심이 생기거나 하신 분들은 이 OCI 뭐 첫 번째 영상, 두 번째 영상 길지 않으니까 한번 보고 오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겠고요. OCI는 뭐 내일 따라가던가 해야겠죠.
지금 올라갈 길이 좀 멉니다. 11만원을 지지해줬습니다만 12만원을 뚫어야 한번 한화솔루션의 그 최근 주가까지 올려놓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화솔루션은 이 양봉이 나왔거든요. 20%짜리. 근데 OCI에서 20% 양봉 막 저런 게 나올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나올 수 없다고 봅니다. 내일 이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